안녕, 봄날의 아가. 반짝 햇빛이 환하게 비추고 바람 또한 살랑이 부는 날, 산뜻한 바람에 나무의 잎사귀 사락사락 부딪히는 소리내는 어느 날, 작고 작은 내가 엄마 만나러 온 날, 우리 아가 작은 손가락으로 엄마의 검지손을 꼭 잡으며 안녕 인사해 주었지. 엄마도 내 손 꼭 잡아주며 안녕 화답했지. 살랑 부는 바람 타고 꽃향기가 코끝을 간지럽히는 날, 은은하면서도 쨍한 햇볕이 창가부터 소르르 떨어지는 어느 날, 세상에서 가장 귀한 내가 엄마 만나러 온 날, 꼭 감았던 눈, 눈부심에 천천히 천천히 뜨며 안녕 인사해 주었지. 엄마도 내 눈 꼭 맞추며 안녕 화답했지. 벅찬 우리 아가와 첫 인사. 엄마에게 인사해주던 우리 아기와 함께 맞이하는 두 번째 봄 되었네. 반짝 햇빛이 환하게 비추고 바람 또한 살랑이 부는 날, 산뜻한 바람에 나무의 잎사귀 사락사락 부딪히는 소리내는 어느 날, 아장아장 내가 걸어와 엄마한테 폭 안기는 봄날. 우리 같이 꽃 잎사귀 만지며 꽃에게 안녕 인사하지. 살랑 부는 바람 타고 꽃 향기가 코끝을 간지럽히는 날, 은은하면서도 쨍한 햇볕이 창가부터 소르르 떨어지는 어느 날, 세상에서 가장 귀한 내가 엄마 하고 웃으며 배시시 웃는 봄날. 우리 같이 짹짹 지저귀는 나무 위 새랑 눈 맞추며 안녕 인사하지.
우리 아기 엄마랑 처음 만난 봄날. 엄마에게 봄날은 널 만난 행복의 계절이란다.